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학교 다닐 때 배우긴 했는데 막상 쓰려면 좀 헷갈리는 거 있죠.
아, 네. 어떤 거죠?
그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요. 특히 전기 모터 같은 게 어떻게 힘받아서 도는지 그 원리를 이해할 때 중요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플레밍의 왼손 법칙. 전자기학에서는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유용한 도구죠.
네. 근데 이게 각 손가락이 뭘 의미하는지 가끔 헷갈릴 때가 많더라고요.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딱 그 질문이 있네요. 전류 방향은 어떤 손가락이냐고요.
네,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를 때 도선이 받는 힘의 방향, 이걸 왼손으로 딱 표현하는 거니까요. 전기 모터 회전 방향 같은 거 결정할 때 쓰는 기본 원리고요. 자료에서도 그 질문, 전류 방향을 나타내는 손가락은 이걸 묻고 있죠.
맞아요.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세 개 쓰는데 하나는 힘, 하나는 자기장, 하나는 전류 뭐 이렇게 배웠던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뭐였더라?
네, 그게 좀 헷갈릴 수 있죠.
자료에서는 답이 뭔가요?
자료에 따르면 그리고 뭐 법칙의 정의상으로도 정답은 바로 중지입니다. 가운데 손가락이요.
아, 중지, 가운데 손가락이군요.
네, 왼손을 이렇게 쫙 펴서 엄지, 검지, 중지를 서로 직각이 되게 딱 만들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때 이제 검지, 그러니까 두 번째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 B를 가리키는 거고요. 보통 N극에서 S극 방향이죠.
자기장이 검지. 오케이.
그리고 핵심 질문이었던 전류의 방향, I. 이건 바로 중지, 세 번째 손가락이 담당합니다. 플러스극에서 마이너스극으로 흐르는 그 방향이요.
아하. 검지가 자기장, 중지가 전류. 그럼 자연스럽게 남은 엄지손가락이 그 결과로 받는 힘, F의 방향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래서 엄지가 힘, 즉 운동 방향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거 FBI로 외우면 좀 편하겠는데요? Force, B field, I current 이렇게요. 엄지부터 순서대로 FBI.
어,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FBI? 네, 그렇게들 많이 외우시죠. 힘, F, 자기장, B, 전류, I. 각 손가락이랑 딱딱 매칭해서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자기장 방향 검지 알고 그 안에서 흐르는 전류 방향 중지 알면 결과적으로 도선이 어느 쪽으로 힘을 받아서 움직일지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모터 안에서 코일이 계속 빙글빙글 도는 이유가 바로 이 원리 때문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 기본 원리예요.
단순히 그냥 외우는 거랑 이렇게 각 요소가 어떻게 작용해서 실제 힘으로 나타나는지 연결해서 이해하니까 훨씬 명확한데요.
그렇죠.
이 자료는 특히 다른 설명보다도 전류는 중지다, 이 사실을 딱 알려주는 느낌이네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자료는 다른 뭐 부가 설명 길게 하기보다는 그 특정 관계, 전류 방향, 이퀄 중지, 이걸 확실하게 전달하려는 의도가 보여요.
이게 기본적인 거지만 여기서 헷갈리면 법칙 전체를 잘못 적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죠.
네, 그렇겠네요. 복잡한 물리현상도 결국 이런 기본적인 약속, 정의에서 시작하는 거니까요. 기초가 진짜 중요하구나 싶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오늘 살펴본 내용의 핵심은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서 전류의 방향을 가리키는 손가락은 바로 중지다. 이거죠.
네, 명확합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자기장, 검지 속에서 전류, 중지가 흐를 때 생기는 힘, 엄지의 방향을 알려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라는 점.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전자기력을 이렇게 간단하게 손 모양으로 예측할 수 있다는 게 다시 생각해도 신기하네요.
그렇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좋게 만든 규칙이니까요.
단순히 공식 외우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문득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왜 과학, 특히 물리학에서는 플레밍의 법칙처럼 이런 손 규칙을 종종 사용하는 걸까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네, 우리 손가락을 이용하는 게 뭐랄까 3차원 공간에서의 방향 관계나 변수들 사이의 상호작용 같은 복잡한 걸 이해하고 기억하는데 어떤 인지적인 이점을 주는 걸까요?
생각해 볼 만한 문제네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것도 꽤 재미있는 탐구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